먹는 거야? 얘 수박 씨만 남겨놓고 먹는 것 좀 보세요. 야. 아, 맛있어. 맛있어? 야! 빨리 먹어, 먹어. 왜 떨어뜨려? 너도 더위 먹었냐? 씨 발라놓고 먹는 협돌이 좀 보세요. 씨는 뱉어. <laughs> 얘 너 무슨 천재야? 응? 얘는 하는 짓이 진짜 천재 같아. 네 집 아들인지 진짜 천재야, 천재. 협돌 맛있어? <laughs> 자. 아, 맛있어. 아, 덥다 오늘 날씨.
씨를 어디 발라내?
응.
바르는 거 볼라 했더니.
먹을 맛이 먹고서 이제 가셨어, 자기 자리로. 여기까지.